최두호 선수가 이번 경기 준비하면서 피지컬이 좀 화제가 많이 됐잖아요.
네.
평소보다 근육량도 좀 많이 붙은 것 같고 몸도 좋아 보였는데 그게 감량할 때 좀 방해가 되지 않아요? 이렇게 매스가 좀 커지면?
근데 저는 사실 제가 평소 체중 좀 많이 나가거든요.
어.
몇이에요?
이번에도 82까지.
와.
그러니까 82 기준으로 하면 16kg인 거예요.
야, 너무 많이 뺐네.
근데 원래 제가 그전에는 70, 77, 76, 7이었거든요.
너무 많이 빼.
그래서 이제 그때랑 비교해 보면 힘든 건 더 힘들어요. 근데 별 차이가 없는 게 왜 그러냐면 82에서 훈련하고 막 캠프하면은 한 75, 6, 한 5, 6까지는 제가 힘이 빠지지 않는 선까지만 먹어도 빠져요.
음, 음. 어.
빠지는데 네, 76.
75까지 된다고?
<laughs> 아, 못 믿으시는 거예요?
운동 빡세게 하고 있잖아요. 물 안 먹고 약간 굶은 상태에서 운동 많이 하면 75.9 될 것 같은데,
예, 예.
네.
그죠?
아니 80, 82가 형 워낙 제가 야식 먹고 막 이렇게 할 때라서, 그러니까 82는 제가 먹어서 유지를 하는 어떻게 보면 지방이 많은 몸인 거고, 이제 훈련하면서 좀 이렇게 그것만 야식만 좀 안 해도 한 76, 7까지는 떨어지는데 이제 그 기간이 힘들지 않아서 사실 크게 차이는 안 나더라고요.
아. 음.
그리고 막상 마지막에 한 70kg 초반 이렇게 가도 76에서 내려가는 거랑 82에서 내려가는 거랑 저는 이때까지 하니까 크게 빠지는 속도나 이런 차이도 없었어요.
오. 아, 진짜요?
네, 그래서 생각보다 별 차이가 없더 비슷하게 힘들더라고요.
대박.